네, 제가 청년 일자리 관련해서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어저께 그 사월 고용 동향이 나왔어요. 거기 보면 이제 청년 고용 관련해서도 이제 통계가 나오는데 그 지금 몇 달째, 거의 한 일 년째 그 고용 동향 관련된 기사를 보면은 전체 고용률은 올랐는데 청년 실업률, 청년 고용률만 떨어졌다라는 기사들이 계속 나옵니다. 근데 이제 그게 뭐 청년들이 노력을 한다고 해서 그런 고용, 그 우리가 일자리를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, 청년들이 스펙을 쌓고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한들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닌데, 기사를 보면 참 답답한 부분이 많은 거예요. 고용, 청년 고용률은 계속 떨어진다고 하는데 딱히 이렇다 할 대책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마련되지 않으니까. 그리고 최근 기사들 보면은 큰 기업들에서도 이번에 이제 공채를 하지 않겠다라는 계획을 내는 회사들이 늘어난다라고 이제 계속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청년들이 어떻게 해야 살아갈 수 있을까? 어떻게 일자리를 찾아야 될까? 이런 고민도 사실 많이 듭니다. 그리고 어, 주변의 친구들을 보면 큰 회사가 아니더라도 점점 이제 나는 무조건 대기업 가야, 가야지, 좋은 회사 가야지 하다가도 점점 눈을 낮춰서 이제는 그냥 법만 지키는 회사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. 막 돈을 많이 주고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최저임금 지켜주고 연차 쓸 수 있고 그리고 뭐 쉬는 날 뭐 쉴 수 있고 퇴근할 시간 되면 퇴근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찾아서 많이 찾아다니지만 그마저도 차, 사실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결국에는 선택하는 게 서울행이더라고요. 창원에서는 더 이상 찾을 수 있는 일자리가 없으니까. 그래서 뭐, 어, 그런 서울로 집중되는 현상이나 지역 소멸 이런 것들이 저는 일자리랑 굉장히 많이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네. 그래서 그런 좀 법이라도 잘 지키는 회사들이 좀 <laughs> 생겼으면 좋겠고, 어, 네. 그런 부분에서 좀 뭔가 대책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청년들한테는 사실상 최저임금이 최고임금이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. 막 청년들이 가는 회사가 대부분 노동조합이 없고 하니까 뭐 임금 협상이나 이런 걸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일 인당 그 필요한 생계비가 월 평균 이백사십오만 구천 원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 달로 계산했을 때 이백, 이백구만 육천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사십오만 원이면 지금 한 이백오십만 원 넘게 일 인당 그 월급이 필요한 건데 그게 턱없이 부족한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일자리 문제와 더불어서 이 최저임금도 좀 올라야 청년들이 좀 먹고 살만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. 네.
네, 저는 청년 유니온 활동하면서 어, 약간 청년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요. 어, 사실 청년 유니온도 그렇고 봉사도, 봉사단체도 그렇고 이 청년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저희가 스스로 이제 <laughs> 마련을 했단 말이에요. 저희 돈을 들여서. 근데 뭐 청년, 창원에도 뭐 청년 그런 공간 같은 게 있긴 한데 거기를 가려면 뭐, 뭔가 이제 의미 있는 활동을 해야 하고 그리고 막 요건들이 갖춰져야 갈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.
법률적인 요건들을 갖춰야 되고, 예.
근데 저희는 이제 청년들이 모이면 행, 뭐 행사도 하, 하기도 하지만 이제 뭐, 뭐 술도 한잔 하면서 놀기도 하고 이렇게 그런 멤버십을 쌓는 시간도 가져야 되는데 사실 그런 것들을 모두 다 할 수 있는 공간이 사실 찾기가 히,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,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네, 그런 공간이 필요하지 않나. 공간이 있어야 공동체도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